IL-6는 대식세포와 수지상세포 등 면역세포에서 분비되는 다기능성 사이토카인으로 면역 반응과 염증 조절, 조직 손상 회복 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IL-6의 주요 특징 기반 설명. 1. 생산세포, 대식세포, 병원체나 조직 손상에 반응하여 IL-6 분비. 수지상세포, 면역 반응 유도 시 IL-6 분비. 2. 표적세포 및 기능, B세포, 활성화된 B세포를 형질세포, 셀로 분화시키고 항체 분비를 촉진. Plasma cell, 항체 생성 활성화. 조혈모세포 및 T세포, 조혈모세포와 T세포의 분화 및 증식을 촉진. 3. 생리적 역할, 급성기 반응 증진. IL-6는 간세포를 자극해 급성기 단백질 ERPC 생산을 유도, 염증 반응을 강화, 염증 조절, 국소 및 전신 염증 반응 조절에 관여. 4. 기타 반응, 면역 반응을 증폭시키는 동시에 조직 손상 복구에 관여. IL-6는 면역 반응의 중요한 조절자로 B세포와 T세포 활성화 및 분화, 항체 생성 촉진, 급성기 단백질 생산 등 면역 체계의 다양한 부분에 영향을 미칩니다. 또한 염증 반응을 증폭하면서 조직 복구를 지원하여 감염이나 손상에 대응합니다.